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러면 24년 1월 30일이고요. 하림 좀 빠르게 들고 왔는데 얘가 오늘 지금 좀 보합 상태에서 지금 움직이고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당장 이슈가 뭐예요? HMM 지금 인수 관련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좀 빠졌었는데 어쨌든 간에 이거는 인수가 될 수밖에 없다는 점 다시 한번 좀 강조 드리려고 제이스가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하림이 그럼 대체 주가는 어떻게 움직이고 HMM 인수 과정에서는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야지 여러분께서 원하셨던 거 정답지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영상을 시작할게요. 일단은 우리가 하림 보시면요, 외국인 수급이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이 정도 수급이면 지금 당장 이 저점 자리에서 엄청나게 많이 매집했다는 걸 볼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제이스가 여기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일봉상 이거 엘리엇 파동이라고 제가 수도 없이 설명드렸었는데 어쨌든 간에 3파 나오기 시작하면은 6,300원짜리 무조건 넘어갈 거니까 제이스가 뭐라 설명드렸다? 이 자리 무조건 홀딩하면서 우리 추가 매수 자리에서는 단가 잡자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하림 신규 매수 타점이거나 아니면 매수가 매도가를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신 번호 있죠. 네, 4920-3948로 하림이라고만 보내셔도 제이스가 무료로 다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무료인 만큼 우리가 오늘 1월 30일부터 받아가시는 게 어떤 남들보다 앞선 정보력을 받아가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 자, 그럼 하림이 지금 분봉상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세력들의 엑시트는 있었는지 없었는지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같이 분봉 좀 보실게요. 자, 이 분봉 들어가시면 뭐가 나오냐면요, 어쨌든 이런 차트가 나와요, 여러분들. 이렇게 올랐다가 쭉 누르고 다시 한번 반등 나와 다시 누르는 이런 차트가 나오는데, 이 박스권 자리 있죠, 여러분들. 네, 여기 3,580원과 4,400원짜리 이 박스권에서 지금 다시 한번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내려올 때 보시면 어때요? 거래량이 완전 없고요. 여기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뭐야? 다시 한번 더 3,580원짜리 이 자리에서 지지받고 있는데, 이 자리가 어떻게 보면 얘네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지지선인 만큼 이 자리 깨게 되면 우리가 비중을 20% 정도 매도가 나가겠지만, 안 그러면 우리가 한 번 더 이 자리에서는 매수를 지금 당장 해야 될 시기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올라가게 되면은 이 4,380원짜리를 뚫고 다음에 지지받고 다시 급등 나오면서 어디 4,880원까지 충분히 올라간 다음에 다시 한번 움직일 거기 때문에 뭐야? 우리는 그냥 뭐야? 충분히 홀딩하면서 기다리시면 되는데, 예전에 지금 하림이 지금 똑같은 차트 어떤 게 있어요? KGETS라는 똑같은 차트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도 어떤 거야? 쌍용차 관련해가지고 인수권에 있어가지고 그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했던 종목이거든요, 여러분들. 어떤 종목인지 같이 한번 좀 보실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KGETS를 좀 검색하시면요, 일봉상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 얘도 주가가 이렇게 올랐어. 어떤 것 때문에? 쌍용차 인수 관련 때문에 올랐다가 이렇게 주가가 엄청 빠져요, 여러분들. 빠졌지만 이게 왜 빠졌다? 쌍용차 노조 측에서 엄청나게 반발이 심했기 때문에 주가 쭉 빠진 건데요. 뭐야? 결국에는 인수가 되면서 뭐야? 주가가 바닥에서 거의 30,600원까지 4배 가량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 하림 위치가 지금 어디냐면 딱 이 위치예요. 이 위치. 어쨌든 이 위치인 거고 추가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렇게 엄청난 최고점을 찍게 된다니까요. 하림이 지금 이 위치이기 때문에 제이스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건데, 제이스 또 어디서 텔레그램 방에서 몇 번이나 좀 강조 드렸죠, 여러분들. 같이 한번 좀 보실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게 제이스가 지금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하림 대응 방인데요. 어쨌든 간에 제이스 이렇게 무료로 하고 있는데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어쨌든 간에 HM은 결국 인수된다라고 분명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신규 매수 잡거나 물타기 하실 분들은 개인적으로 텔레 달라 했는데, 어쨌든 간에 여기서 제이스가 신규 매수 타점이나 매수가 매도가를 잡고 있기 때문에 뭐예요? 한 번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 위에 보신 번호 있죠? 네, 4920-3948로 우리 하림 아니면 숫자 1만 보내셔도 제이스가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하지만 텔레그램 안 쓰시면 어떻게 하림 아니면 숫자 1 보내시면서 저는 문자로 주세요 하시면 뭐라고 제이스 이분들도 문자로 챙겨드릴 때 언제부터? 1월 30일부터 받아가자라고 좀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서 대응방 자체가 무료인 만큼 들어오셔가지고 마음에 안 드시면 나가시면 그만이에요, 여러분들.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기사, 그 다음에 텔레그램 실시간 나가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좀 설명드리면요. 우리가 어쨌든 영상은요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는데 3시간가량 걸려요. 하지만 여기 텔레그램방은 실시간인 만큼 빠르게 정보가 전달이 되겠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1월 30일부터 받아가셔가지고 언제까지 우리가 어쨌든 지금 2월 6일에 또 발표가 나오잖아요. 이때쯤부터 해가지고 주가가 엄청 급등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한번 들고 가시는 겁니다. 제이스가 이렇게 좀 강조 드리니까 빨리 들어오셔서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 텔레그램만 보여드렸으니까 다시 좀 차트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하림이 이렇게 안 빠지는 이유에는 다 모든 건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6,300원 라인 보셔도 어때요? 여기서 세력들이 exit한 흔적이 아예 없는데 거래량 보시면 어떻다? 딱 이 정도예요, 여러분들. 이 정도 거래량이 여기서 나온 거고 추가적으로 여기 있는 거래량이 훨씬 높은 거 우리가 눈으로 확인 가능하죠, 여러분들. 세력들이 나갈 거였으면은 여기서 거래량 엄청 터트리면서 나갔어야지 뭐야. 안 나갔기 때문에 한 번 더 매집을 하고 또 매집하고 매집하면서 거래량 없이 빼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50만 주밖에 안 나오지만은 한 번 더 언제? 2월 6일부터는 주가가 뛸 거기 때문에 뭐야? 지금부터 받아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2월 6일까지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지금 다들 방치만 시키고 있는데 지금 받아가는 게 제일 좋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 지금 그러면 HMM 지금 노조 관련해가지고 어떤 기사가 좀 나왔는지 같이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일단은 우리가 1차 협상 결렬은 동맹 이탈 됐어요, 여러분들. 이건 원래 KG ETS 마찬가지로 흘러갔었고요. HMM 품은 하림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게 2월 6일까지 연장이 됐고요. 그럼 과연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HMM 노조 측에서 반발을 하는지 같이 한번 좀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하림 측이 원래 6조 4천억에 지금 인수가 제시했는데 3조 원 규모 페넌션 유상 증자, 그 다음에 2조 원 규모 인수금융, 그 다음에 JKL 파트너스의 펀딩 등으로 자금 조달 계획 구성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 뭐다 하림에 지금 자기 자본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HMM 측에서는 현금 유동성 부족한 거 아니냐 하면서 우리 쪽도 그럼 망한다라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이 점을 그래서 HMM 노조도 엄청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HMM 노조는 하림그룹은 HMM 인수하기 위해서 자기 자본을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을 차입하거나 유상 증자로 마련해야 되는 상황이라며 팬오션은 무리하게 인수자금을 동원하면서 유동성 위기를 겪게 될 것이면서 이는 하림그룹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지적했는데, 여러분들 하림이 HMM이 보유한 현금성 자산을 활용할 것이라는 의혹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죠, 여러분들. 10조 원 규모 현금성 자산을 인수 자금으로 충당할 거란 시나리오가 나와 있어요, 여러분. 향후 팬오션과 HMM의 합병을 추진할 거라는 추측도 나오고 있고요. 이에 대해 하림 측은 경영권 확보 이후 인위적인 합병이나 구조 조정은 하지 않겠다고 해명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지금 HMM 측은요, 하림이 지금 자기 돈을 안 쓰는 것 때문에 짜증이 많이 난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짜증을 지금 잠재우기 위해서 뭐 해야 된다? 어쨌든 간에 지금 자기 자본이 조금 들어가겠죠, 여러분들. 이런 자본이 좀 들어가게 되면 어쨌든 간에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예전에 KG 마찬가지로 했으면 뭐예요? 결국에 쌍용차에 대한 빚을 다 갚아주고 추가적으로 자기 자본으로 해가지고 모든 돈을 충당했기 때문에 쌍용차 인수에 성공한 겁니다. 자, 지금 하림 마찬가지예요. HMM 노측에서 반발을 하더라도 하림 측에서 2월 6일까지 뭐야? 무조건 계획 들고 오겠죠. 왜? 지금 당장 원하는 게 자기 자본을 사용하는 거니까. 왜? 현금 유동성에 대한 지금 반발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반발을 잠재우기 위해서는 하림 측에서도 자기 자본을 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이런 것 때문에 HMM 무조건 인수될 거니까 뭐예요? 우리는 엘리엇 파동 기다리면서 들어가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어쨌든 다음 파동 나가게 되면은 무조건 10,000원은 넘어간 자리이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하림 영상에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 제이스 어쨌든 간에 뭐야? 텔레그램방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씩 들어오신 방법은 위에 보신 번호 있죠. 네. 4920-3948로 우리 하림 아니면 숫자 1만 보내주셔도 제이스가 텔레그램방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요. 어쨌든 간에 우리 하림 텔레그램 안 쓰시는 분은 어떻게 하림 아니면 숫자 1 보내시면서 저는 문자로 주소하신 뭐라고 제이스 이분으로 또 문자로 드리니까 한 번씩 받아가신 거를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 뭐예요, 여러분? 투자 전략 리포트 또 제이스가 준비해 봤는데 이 기술적 분석 뭐예요? 앞으로 예상되는 다양한 패턴 분석. 자, 이렇게 대외비 자료를 만들어 놨는데 봐봐요. 이것이 모자이크로 되어 있지만 여러분께서 받아가신 자료는 모자이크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여러분들. 모자이크 절대 없을 거고요. 상승과 하락에 대한 우리가 안정적인 대응하기 위해서 뭐예요? 이런 우리가 패턴들을 알아가셔야 돼, 패턴들을. 자, 이런 패턴 공부만 해도 우리가 뭐야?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받아가시는 거는 위에 보신 번호 4920-3948로 리포트니까 앞에 대문자 R만 따가지고 R이라고 여러분들 보내시니까 R이라고. 자, 이어서 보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죠. 어떤 거? 세력의 평단가 계산인데 어쨌든 이게 세력 평단 계산 가장 중요합니다. 매수 기간 세력 자금이 들어온 구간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산하셔야죠, 여러분들. 신규 매수 타점, 추가 매수 타점, 여러분 세력 목표가 100% 분석한 거 누가? 제이스가 여러분들, 제이스가 여러분들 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계산하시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고요. 근데 유통 주식수 있잖아요. 이거를 우리가 확실히 아셔야 돼요, 확실히.
이런 아는 방법도 여기 나와 이제 제이스가 계산법 적어놨으니까 우리가 받아 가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세력 평단만 알아도 뭐야? 우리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다는 거 어떤 거? 제이스의 투자 전략 리포트 준비해놨으니까 받아가시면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자, 근데 마지막 보시면 어때요? 마지막 보시면 네, 증권사 자료인데 이거 뭐야? 대외비 자료 유출 금지라고 여러분들. 향후 전망 및 상승 하락에 따른 전략이고요. Pre IPO 기업 정보 및 향후 상장 일정이 다시 나와 있는 건데 지금 나는 뭐라고? 모자이크로 나와 있지만은 어쨌든 제이스가 이거 보내드릴 때는 모자이크 없는 걸로 보내드린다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언제? 오늘부터 네, 받아가셔가지고 충분히 공부하신 다음에 다 한 번씩 예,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받아가신 거 어디로? 위에 보신 번호로 네, 4920-3948로 우리 R이라고만 보내셔도 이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보면서 우리 같이 공부하면서 우리 세력들 싹 다 때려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 어떤 거예요? 제이스가 준비한 네, 새해 선물 종목 들고 와봤는데 여러분들 예상 수익이 600에서 650%인 만큼 굉장히 크게 날아갈 종목을 제이스가 들고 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차트 보시면 뭐가 나온다? 저점에서 이런 파동이 나와요. 예, 이렇게 파동이 나오는데 이 파동만 해도 몇 프로? 200%고요. 자, 이걸 뚫고 올라갔을 때 이제 600에서 650%라는 수익이 나오는 건데요. 어쨌든 200%냐 아니면 600%냐 둘 중 하나겠죠, 여러분들. 어쨌든 제이스가 이렇게 큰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들고 온 만큼 한 번씩 받아가시는 거는 무료입니다. 받아가신 다음에도 우리가 매수할지 말지 결정한 것도 무료이고 여러분들. 봐봐요. 받아가신 다음에 차트 보고 제형 보고 거래량 보고 저점인지까지 체크한 다음에 사는 어떤 거 제이스의 새해 선물인 만큼 한 번씩 받아가시는 거는 위에 보신 번호 있죠. 네, 4920-3948로 선물이라고만 보내줘도 제이스가 보내드릴 테니까 한 번씩 받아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이스가 한번 문자를 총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건데요. 어쨌든 간에 우리 하림 어쨌든 인수 될 거니까 충분히 기다리신 다음에 가져가시는 거는 하림이라고 보내시면 되고, 난 제이스한테 선물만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되는데, 난 제이스한테 하림, 선물 이 두 가지를 다 받고 싶으시면 어떻게 위에 보신 번호 있죠. 4920-3948로 이 두 가지를 같이 보내시면 제이스가 빠르게 또 문자를 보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받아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제이스 여러분들께 뭐라고요? 동반자, 여러분 동반자. 나 홀로 주식시장 뛰어 들어가지고 수익 봐도 자랑 못하고 손실 볼 때마다 말 한마디 못하셨던 분 뭐야? 이제 저 제이스가 매일 수익 내고 웃고 떠들면 재밌는 주식하도록 뭐야? 동반자가 되어드리겠다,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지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도 자랑도 못해, 손실이 나면 쪽팔려서 말도 못해, 여러분들. 어디다 말 거야? 어디다가 어디 이런 하소연할 거야? 제이스한테 하셔야죠, 제이스한테. 저 제이스도요 주식에서 돈 많이 벌어보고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가 여러분들께 동반자가 되어드리고 같이 우리 하소연하는 타임 같이 가져보자고, 여러분들. 알파벳 T만 여러분들 보내셔도 어디로? 4920-3948 알파벳 T만 보내셔도 제이스 여러분들의 동반자가 되어드릴 테니까 우리 같이 한번 네, 서로 얘기 나누면서 가보기로 할게요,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제이스도 이렇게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어요. 우리 그 얘기 나누다가 서로 친해지면은 만나가지고 진짜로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합시다, 여러분. 소주 한잔. 어젠 제이스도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니까 같이 하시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 거기다가 이거 있죠, 여러분들. 바닥 구간 대량의 세력 매집이 끝난 새해 선물이 있어요. 선물이 예, 4920에 3948로 T라고만 보내주셔도 제이스 선물 보내드릴 건데, 우리가 23년도 7월에 뭐 먹었어요? 신성 델타테크를 먹었고 11월에 어떤 거 321% 수익을 냈었는데요. 자, 1월 종목 어떤 거? 자, 이것도 우리 같이 먹으셔야죠, 여러분들. 제이스가 이런 거 다 준비해 놨으니까 우리 같이 준비해 봅시다. 1월 달에 매집해가지고 2월 달에 폭등시킬 종목이 있다고요, 여러분. 어쨌든 그거 받고 싶으시면은 4920에 3948로 T라고 여러분들. T라고만 벌써 같이 제이스랑 얘기도 나누면서 종목도 받아가시고 우리 주식시장 같이 힘든 이 시장에 같이 한번 끝까지 가봅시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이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제이스의 세력 포착 지표 대체 어떤 거냐 하고 물어보시면 많길래 한번 설명드리자면요. 봐봐요. 우리가 이걸 통해서 어떤 거 제주 반도체도 먹고 신성 델타도 먹었는데 어떤 거예요? 이게 아래에 있는 이 화살표 뜰 때마다 우리 매수 들어갔는데 봐봐요. 이게 그렇다고 해서 한번 뜰 때마다 우리의 비중 100% 매수하면 절대 안 되겠죠, 여러분들. 왜 그러냐? 이거 오자마자 바로 이게 치솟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매집일 수도 있고요. 상승 직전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매집할 때도 뜨고 우리 상승 직전 뜨기 때문에 한 번 뜰 때마다 5%에서 10%씩 매수해가지고 이 큰 수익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자료들을 제이스가 PPT로 정리해가지고 수식 만드는 법, 예시들, 그 다음에 어떻게 우리 매수 매도하는 건지 다 적어놨으니까 네, 받으실 분들은 위에 보신 번호 있죠. 네, 4920에 3948로 네, 세력이라고만 보내주시네요. 세력이라고. 자, 우리가 이거 말고도 또 뭐 먹었어요? 우리 신성 델타 테크도 먹었었는데, 자, 신성 델타 쳐보면요. 우리가 이때 한번 여러분, 이때 한번 먹었어. 크게 먹었어. 그 전에 어떤 것도 그전에 이 자리죠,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한 번 더 먹어가지고 크게 먹었잖아요. 우리 신성 델타테크, 그 다음에 제주 반도체, 그 다음에 LS 에코에너지만 해도 우리 23년도에 몇 퍼센트? 772% 먹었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좋은 기술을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무료로 드린다. 무료로 드리니까 언제? 지금부터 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으니까 받아가신 거 어디로? 위에 보신 번호로 4920에 3948로 우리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네. 세력이라고.